자, 잘 알려져 있, 알려져 있대요. 뭐라고? 어, 프랑스의 에, 역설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것은 뭘까요? 지금 콜론으로 소개하는 건데요. 어, 프랑스에서 사는 사람들이 에, 포화 지방을 많이 어떤 형태로 먹는데요. 먹는데도 그런데도 프랑스 사람들은 어, 어떤 어, one of 사람 중에 하나냐면 어, they have 어, 가지고 있대요. 가장 낮은 어, rates 율, 무슨 율이냐면 심혈관 질병률이 가장 낮은 심혈관 질병률을 가지고 있대요. 그렇게 포화지방을 많이 먹으면서도 yet 그런데도 그게 패러독스 역설의 내용이군요. 자, 이것을 설명하는 설명이 하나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 that절인데 프랑스 사람들이에요. The French는 어, 또한 와인도 마신다는 거예요. 보통 적당히 말이죠. In moderation이 적당이란 뜻이에요. 어, 너무 많은 술은 can destroy, 예, 파괴할 수 있습니다. 어, just about, 어, 거의란 뜻이에요. 거의 모든 장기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어, 우리 신체에서. 물론 거기에는 심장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분사구문이고요. But 그러나 어, 조사자들이 발견해 놓았답니다. 어, 무엇을 통해서? 임상 어, 실험을 통해서 뭐라는 걸 발견해 놓았냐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가끔씩 occasional 가끔씩 에, nip 어, 홀짝 마시는 거죠. 어, 그런 사람들은 약 이십 퍼센트 더 낮은 심장병 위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누구보다 더 낮은 거냐면 비교 대상은 당연히 에, teetotalers, 이게 술을 안 마시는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이게 시험에도 가끔 물어보는 어휘입니다. 술을 안 마시는 사람들이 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여기 do 동사는 여기 have risk라고 하는 동사를 대신하는 대동사로서 어, than절에 동사가 먼저 나온 도치 현상이에요. 술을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 위험률을 갖고 있는 거에 비하여 이십 퍼센트 더 낮은 위험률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자, 이러한 메커니즘은 어, 어, 완전히 명확한 건 아니랍니다. 메커니즘이란 건 그 어떤 어, 과정을 겪어서 그렇게 되는 것이냐라는 뜻이잖아요. 그게 명백하지는 않대요. 명백하지는 않지만 어, 술이 무엇을 증진, 촉진시킬 수도 있대요. 어, 혈액의 양을 디, 에이치디엘이라고 하는 이 혈액 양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요게 뭐냐면 좋은 콜레스테롤이에요. 좋은 콜레스테롤의 그 혈압 속에 들어가는 양을 증가시킬 수 있다 이거죠. 어, 좋은 콜레스테롤, 어떤 것이 좋은 콜레스테롤이냐 하면 어, artery walls, 이 동맥 그 벽에 붙어 있는 plaque를 cleanse off, 깨끗하게 떼어내주는 그런 좋은 콜레스테롤 양을 증가시켜주는 게 바로 뭐다? 어, 술이다. 술을 마셔야 되겠군요. 그래서 어, 일주일마다 어, 둘에서 네 잔 마시는 겁니다. 아까 in moderation이라고 한 그 적당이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네요. 그것이 최적으로 보인대요. 남자들에게. 에, 그리고 한 잔에서 세 잔이 최적으로 보인다는 말은 굳이 다시 안 해도 되겠죠. 어, 누구에게? 여자들에게. 자, since 절이 나올 때마다 긴장되는데요. 이게 이래로인지 때문인지. 어, 읽어보시면 과도한 알코올 섭취가 어, 뭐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어, 어, 높은 어, 앞서 주도하는 어, 예방 가능한 음, 사망의 원인, 예방 가능 사망의 두 번째 주된 원인. 에, 미국에서 어, 누구의 말이냐면 지금 어떤 당연히 박사님의 말씀이겠죠. 그래 놓고 나서 나는 반대한다. 아, 그러면 이거 뭐뭐니까 이유네요. 두 번째로 어, 알코올 과다 섭취가 어, 예방 가능한 죽음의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나는 be opposed to, 뭐에는 반대하는 입장이다 할 때 전치사 to를 씁니다. Be opposed to, 뭐에 반대하시는 입장이래요? A wide public health recommendation. 어, 이걸 널리 예, 대중들에게 예, 건강 어, recommendation, 어, 권장 음, 어, 을 나는 반대합니다. 뭐 하라고 하는 권장을 반대한대요? 술을 마시라고 하는 그 널리 보편적인 대중들에게 하는 health recommendation, 건강 권장 어, 술을 마시라고 하는 건강 권장에 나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But 그러나 나는 그것을 뭐라고 간주할 준비는 돼 있대요? 어, for a particular patient, 어떤 특정 음, 환자. 그러면 이 it는 어, 술을 마시라고 하는 권장을 가리키는 말이네요. 이때 it가 가리키는 게 뭐냐? 라고 묻는다면 여기 어, a health recommendation to drink alcohol 요 정도를 가리키는 말로 봐야 돼요. 문맥상 말이죠. 그것을 특정 환자에게는 고려할 준비가 돼 있대요. 근데 그거는 뭐 하고 나서냐면 어, 살펴보고 나서예요. 그 환자의 위험과 어, 그리고 어, 유익을 잘 재서 어느 게 더 큰지 따져보고 나서라면, 그 후라면 한번 특정 환자에게 한번 고려해 볼 만은 하다 이거죠. 수고했습니다.